자, 23번째 챕터. 머릿속에서 계속 플래너리 오코너의 말이 떠나질 않아. 당신이 온 곳은 사라졌고 당신이 갈 것이라고 생각했던 곳은 존재하지 않았다. 그리고 지금 있는 그곳도 벗어날 수 없다면 좋은 곳이 아니다. 이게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이랑 똑같아. 기억이란 접근하면 할수록 재구성돼. 하지만 자네의 그림자가 작동하는 어떤 특별한 내러티브를 반복할 때마다 그 컨텐츠는 왜곡돼버려. 그럼 자네는 현실과 픽션이 뒤섞인 무한 반복에 갇히게 되지. 어쨌든 그게 바로 기억이라는 겁니다. 당신은 그것을 잊을 수 없어요. 이건 오코너가 한 말은 아니고 렉스 루터가 한 말이야. 자, 상태 살펴볼게요. 들떠있네요. 좋아. 단짝. 자, 기억. 자, 잠긴 상자. 자, 기억 한번 물어볼까요? 자, 서두를 것 없어요. 당신이 그 기억들에 관해 이야기하고 싶다면 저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든지 괜찮아요. 오케이, 상태가 변했네요. 기억하기 위해, 아니면 잊기 위해? 기억하는 행위가 선택이 되는 미래를 상상해봤어? 그렇게 하면 나쁜 기억들을 되새기는 것을 막을 수 있을까? 처음에는 내가 자발적으로 슬픔의 늪에 빠지면 자체 복구가 될 줄 알았어. 하지만 점점 끌려 들어갔어. 마치 걸쭉한 페인트같이 말이야. 내 뇌는 그 불쾌한 연상들을 정화하는 능력을 잃었고 난 평생 그것을 안고 살아야 해. 마치 볼 수는 없지만 끊임없이 그 존재를 느낄 수 있는 숨은 그림자같이. 그 기억들은 끔찍하게도 강렬히 남아 현실에 그 흔적을 흘리며 미래를 망치고 있지. 난 그 모든 걸 재구성할 수 없어. 평생 안고 살아야 하지. 내 안은 철저히 망가진 거야. 자, 과거에 사로잡혀 있군요. 자, 자책하지 마세요. 자, 상자를 열어야 해요.
자, 똑같은 말이지만, 자, 왼쪽으로 가죠. 자, 저는 당신이 조각들을 들고 다시 전체를 맞추는데 도움을 주려고 여기 있어요. 자책하지 마세요. 아직 미션이 남아있잖아요. 상자를 열어야 해요. 오케이. 긍정적인 효과와 상태가 변화가 됐네요. 자고로 상담가는 인간 감정에 대한 복잡한 아이디어를 다루고 받아들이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어야 하지 않아? 하지만 자신이 환자로 느껴질 때는 어떻게 해야 하지? 난 이번 생에서 단 하나의 미션을 가지고 있었어. 그리고 실패했지. 그리고 난 지금 여기에 있어. 내 머릿속 판도라 상자와 함께. 그리고 내 손 안에 있는 건 또 다른 판도라겠지. 문제는 여전히 퍼즐 조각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리고 그건 내게 없지. 자, 잠긴 상자 퍼즐이죠. 자, 우리가 처음에 얻었던 요 쿠키에 있는, 자, 행운과자 I와 D, 그리고 스페이드 에이스 L, 그리고 스테인드 글라스의 22라는 숫자 이렇게 있죠. 나머지는 숫자가 있었던 게 없는 걸로 기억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먼저 처음 순서대로 ID, 여기 영어죠? ID 맞춰볼게요. 자, I, D, 그리고 이건 숫자 L 놔두고 맨 마지막에 22, 22. 자, 맨 마지막이니까 22 맞춰볼게요. 22 맞추고, 그리고 숫자 L. 자, 표준 덱에는 52장의 카드가 들어있다. 마치 1년에 52주와 같이 심볼과 카드의 넘버를 더하면 365일. 미국인들은 스페이드 에이스로 이루어진 덱을 저 덱에 대한 정신적 전투로서 이용했다. 죽음의 냄새가 난다. 자, 이게 무슨 의미일까? L. 혹시 알파벳 숫자인가? A를 0으로 시작하잖아. 0, 0, 1, 2, 3, 4, 5, 6, 7, 8, 9, 10, 11. L이면은 알파벳 숫자 순서대로 보면 11인데, 자, 알파벳 순서대로 L까지 숫자 더해볼게요. 자, 계산기를 좀 써야 되겠어요. 자, 어디 보자. A부터 0이면은 0. 자, A, B, C, D, E, F, G, H, I, J, K, L. 이렇게 쭉 더하면 66이 나오는데, 66, 66은 아닌 것 같아. 66? 그게 모르겠다. 66 한번 해볼게요.
자, 66. 자, 아니죠? 자, 다시. 표준대기 52장 카드. 52로 해볼게요, 이번엔. 자, 52. 이것도 아니고. 365일, 52, 마치 1년, 숫자 L. L이 11. 조금씩 조정 한번 해보죠, 숫자를 한번. 아니고. 이거는? 야, 맞췄다. 오, 다른 반쪽에 사진이 들어있었네. 자네도 가장 두려워하면서도 가장 사랑하는 것과 동시에 직면했을 때 드는 기분을 알 거야. 그 복합적인 감정을 자네라면 어떻게 처리하겠나? 영원히 묻어서 절대로 다시는 찾을 수 없었던, 없어졌던 가능성이 다시 드러난 상황. 이건 용광로에서 찾았던 사진의 다른 반쪽이야. 자, 아직도 과거에 사로잡혀 있고, 자, 이해가 안 가요. 사진? 자, 사진 이렇게 가볼게요. 자, 이게 전부 사진 몇 장 때문이었나요? 아하, 부정적인 영향 줬어. 만약 자네가 지금 사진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다면 자네 손에 쥔 게 그것뿐일 때까지 기다려보게. 시간이 지나면서 자네가 그렇게 좋아했던 세세한 모든 것이 지워지기 시작할 때까지 기다리라고. 사진을 볼 때 자네는 오늘 자신의 과거를 보는 거야. 그리고 직접 죽음을 들여다보지. 자네는 더 이상 통통한 어린이도 여드름투성이 사춘기 소년도 아니니까. 자네 세계는 바뀌는 중이야. 그리고 언젠간 끝이 오겠지. 그리고 그때쯤 자네도 문제는 프레임 밖에 놓여있다는 걸 깨닫게 될 거야. 상자 안에 풍뎅이 목걸이도 있어. 자, 풍뎅이가 새겨진 목걸이. 산자와 죽은 자의 보호를 받는 부적이면서 태양, 부활, 변화, 영원한 재생을 상징한다. 지금까지 삶을 그대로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과거를 반성하고 깨달음의 길을 갈 것인가, 그 교차로를 보여주는 것이기도 하다. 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언젠가 누군가에게 들었는데 이건 가장 강력한 부적으로 여겨졌다고 해. 태양, 보호, 그리고 변화를 상징해. 살아있을 때 착용하다 죽으면 같이 묻는다고 했어. 굴곡 없이 편안한 인생을 위해 미신에 의지하면 삶이... 어허, 야, 또 나타났어. 또 나타났어요, 지금. 이런, 놈이야. 놈이 어둠 속에서 날 보고 있었어. 빌어먹을. 내내 여기 있었던 거야. 방금 계단 위로 뛰어갔어. 뭔가 달라 보였어. 놈은 정확히 내가 어디에서 뭘 하려고 했는지 알고 있었어. 난 줄곧 놈에게 조종당하고 있었던 거야. 놈의 지시에 따라. 목적이 뭘까? 이유는? 자, 지금 현재 멜랑콜리. 자, 놈을 따라가요. 놈은 잊어요. 자, 따라가는 게 낫겠죠? 자, 놈을 따라가요. 빨리요. 자, 상태 변했죠? 하지만 우린 이 순간을 계속 기다려왔어. 마치 몇 년은 흐른 것 같아. 그리고 마침내 지금 그 끝에 도착했지. 난 내 마음이 어떤지조차 잘 모르겠어. 그저 혼란은 종종 더 큰 목적을 위해 이용된다고 믿어야 할 뿐이지. 그리고 그를 따라가야 해. 좋아, 쫓아가고 있죠? 자, 23번째 챕터 사용자 통계. 놈을 따라가요. 74%, 놈은 잊어요. 26%. 자, 우린 위에 걸 선택을 했죠? 자, 스토커 클럽. 당신을 포함한 유저의 74%가 접근 금지 명령을 받을 수 있다는 위험 요소를 고려하지 않은 채 누군가의 그림자에서 살아가는 것이 전적으로 좋다고 한다. 하지만 칼 융은 우리가 우리의 그림자, 어둠을 점심 식사에 초대했을 때 우리의 삶에 대한 치유를 시작할 수 있다고 말했다. 라고 이제 쓰여 있군요. 자, 그 다음 챕터 진행해 볼게요. 24번째 챕터. 오케이, 잘한다. 쫓아가, 쫓아가. 잡아봐. 잡아야 돼, 쟤를. 오케이, 코너까지 몰아붙였어.
이크, 이거 이상한걸. 난 여기서 자네에게 말하는 중인데. 놈은 저기 그냥 서 있어. 날 보면서 아마도 위협적인 표정을 하고 있겠지만 안 보여. 아마도 더 이상 게임과 수수께끼, 마스크 뒤에 숨지 않을 모양이야. 하지만 날 여기로 데리고 온 사람이 바로 놈인데. 그리고 이젠 집 주변을 따라 나보고 자기를 쫓아오라는 건가? 놈에게 소리치고 싶어. 왜 하필 나야? 왜 내가 여기 있냐고. 도대체 내가 뭔 짓을 그에게 했던 거지? 그런데 목소리가 나오질 않아. 말을 할 수가 없어. 자, 반항적. 자, 조심하세요. 놈을 잡아요. 자, 함정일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해보죠. 자, 조심하세요. 이건 놈의 마지막 함정일 수 있어요. 예, 상태가 변했고. 그래, 그게 현명한 행동일 거야. 하지만 지금 난 우리를 과연 어디로 데리고 갈 건지 간절히 알고 싶을 뿐이야. 그리고 이후에 무슨 일이 벌어지든 간에 다 다시 괜찮아질 것 같은 느낌을 지울 수가 없어. 이게 내 실오라기 같은 희망이야. 자, 흥분. 야, 상태가 이상한데? 자, 돌아가세요. 자, 신호가 약해지고 있어요. 자, 오른쪽으로 갈게요. 신호가 약해지고 있어요. 무슨 일이죠? 신호가 약해. 이봐, 아직 내 목소리 들려? 놈을 쫓아갔는데 방금 어떤 방으로 들어갔어. 그 방은 이 모든 게 시작된 첫 번째 방과 완전히 똑같아 보여. 내가 자네를 처음 만난 곳이지. 여기 두 가지 가능성이 있어. 놈이 나와 이 모든 가식을 직면할 거던가. 아님. 이렇든 저렇든 난 내 운을 시험해볼 거야. 이봐 클란, 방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신호가 점점 약해져. 여기서 우린 작별 인사를 하고 각자의 길을 가야 할 것 같아. 자네에겐 모든 게 다 고마울 뿐이야. 자네는 최악의 상황에서도 나와 함께 해줬어. 자, 호기심이고, 자, 선택지 하나밖에 없죠? 스테이. 전 당신을 곁에 머물며 도울 것을 약속했어요.
상태가 변화했고, 우리 사이에 좋고 나쁨을 떠나 이런저런 많은 일이 있었지만 자넨 끝까지 내 곁을 지켜줬어. 난 지금 내 책임과 마주할 준비가 됐어. 이 모든 일이 벌어진 이유를 받아들일 준비도. 그리고 가끔 자네가 그 이유였어. 난 심각하고 치명적인 실수를 저질렀어. 이젠 되돌릴 수도 없지. 하지만 여전히 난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건지 알아낼 기회가 있어. 그리고 누가 그것에 책임이 있는지도. 다시 한번 자네에게 고맙다는 말 하고 싶어. 그리고 어쩌면 언젠가 우리 인생이 어디서 또 엮이게 될지도 모르지. 물론 지금보다는 더 나은 상황이길 바래. 잘 지내. 어허, 자, 문에 들어가네요. 과거 회상. 아, 일 때문에 늦어서 서로 엇갈렸구나. 문어 그림을 달고 있는 트럭에 치였네. 아, 아이디 5022. 아하, 이래서 트라우마가 생겼구나. 나의 심장은 마치 내 몸의 일부가 아닌 듯 나를 아프게 한다. 자, 지금까지 스테이 였고요. 자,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 새로운 게임을 준비해 올 테니, 자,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